그러면 복음의 망대가 됩니다. 망대란 무엇일까요? 망대의 사전적인 의미는 적이나 주위의 동정을 살피기 위하여 높이 세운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적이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럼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자체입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망대라는 의미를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의 망대와 복음의 망대가 또 있습니다. 사탄의 망대는 나 중심, 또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의 모든 것이겠죠. 저는 하나님 없는 모든 것, 하나님 없이 높아지려 하는 그 모든 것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망대, 여기서 이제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영적 전투를 위한 준비된 상태, 영적 싸움을 위한 영적 확신과 영적 무기, 어떤 상황에서도 홀로 살아남을 수 있는 영적 시스템, 민족과 세계의 재앙을 막고 알리는 현장 시스템, 237 치유 서밋을 품는 뜰이 되는 교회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복음의 망대를 세워야 하는가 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사탄도 지금도 사탄에 의한 흑암 혼돈 공허가 있습니다. 이것을 쫓아내는 유일한 빛은 창조의 빛입니다. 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에 또 보시면 내 안에 강한 자, 나보다 강한 자, 사탄의 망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을 꺾을 유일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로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공격하고 쳐들어오는데요. 그때마다 공격을 당하는 게 아니라 대적할 수 있는 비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복음을 못 깨닫고 또 못 누리도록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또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분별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복음이라고는 하나 하고 있는 것들이 진짜 오직 복음인지 또 하나님이 기준되고 하나님이 중심되어 있는지 정말 복음이라면 이 복음의 망대가 세워져야 우리의 가정 또 자녀, 나라와 지역에 이 세대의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복음의 망대를 어떻게 세우냐? 그 시작이 정확한 말씀이 임재해야 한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먼저는 그 누구에게도가 아니고요, 내게 먼저 정확한 말씀이 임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 주셨죠. 갈보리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입니다. 감람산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미션, 마가다락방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성령의 능력이면 가능하기에 성령 충만을 받으라입니다. 이렇게 정확한 말씀이 나에게 임재하면 내가 오직 해야지가 아니라요, 오직이 되어집니다. 내가 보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의 중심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의 이 믿음으로요, 흔들리지 않고 그 무엇도 상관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원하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유일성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오직의 증인이 되니까요, 내가 하는 게 아니겠죠. 내가 하면 힘들거든요. 힘 빠지고요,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한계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오직의 믿음으로, 오직의 상태에서요 하다 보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요, 누구에게 먼저 필요한 게 아니라 내게 먼저 필요합니다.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응답 받아서 망대를 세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이 영원한 기회인 줄 아시고 모든 예배, 또 훈련, 또 사역과 헌신에 생을 걸고 인도받아서 내 안에 망대를 세우고요, 우리 가정에 망대를 세우고 후대에게 망대를 세우고요, 또 이 교회 안에 망대를 세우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점 말씀 보겠습니다. 과거 이렇게 보시면요.
언약 안에 있다는 말은 복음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과거라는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과거를 말하는 것일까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는 나라는 과거입니다. 이 모든 사람이 나라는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으로부터 온 나라는 과거입니다. 그래서요, 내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내가 좋으면 하고, 내가 싫으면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요, 신앙생활도 어떻게 합니까? 나랑 맞는 것 같다 싶으면 하고요, 안 맞는 것 같다 싶으면 안 하고, 나한테 뭔가 응답이 있다 싶으면 이제 좋아하고 와, 응답이라고 감사합니다. 그러다가도 나한테 어떤 문제가 오면요, 시험에 들곤 합니다. 근데 이거는 참 아니잖아요. 내가 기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기준이에요. 이번 주에 이번 주가 렘넌트 주일로 이렇게 인도받았잖아요. 그래서 자녀를 둔 성도님들, 대부분 모든 부모님이 같은 마음이겠죠. 자녀가 정말 복음 안에서 자라고 바뀌길 기도하지 않습니까? 부모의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그대로 보고 배웁니다. 따라하게 되는 것이죠. 부모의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배우는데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내가 먼저 복음의 망대로 세워져야 내 자녀들도 함께 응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이 기준, 나라는 과거에 붙잡혀서요, 이 신앙생활을 나라는 기준에 맞춰서 인도받다 보면요, 내 자녀들도 똑같이 나라는, 우리 부모님의 신앙생활을 보고요, 똑같이 나라는 그 한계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응답받아야, 내게 먼저 말씀이 정확한 말씀이 임해서 복음의 망대를 세워야, 내가 먼저 나라는 과거에서 벗어나야 우리 자녀들도 나와 함께 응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일에 예배가 다 끝나고 나서 시급한 현장이 하나 있어서 사역을 하러 갔는데 계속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사탄에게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했어요. 계속 사탄에게서 벗어나고 싶다, 이 저주 재앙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또 뭐 형통하고 싶다, 복 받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그 사람의 과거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내 나름대로 신앙생활 오랫동안도 하고 예배도 내 나름대로 드렸습니다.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왜 이 모양 이 꼴입니다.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해요. 내 기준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기준이 나예요. 방법의 문제일까요? 뭐 정도의 양의 문제일까요? 이만큼 인도받으면 응답받아야지. 내가 이 정도로 예배 드렸으면, 신앙생활 했으면 내 인생 잘 풀려야지. 그런 기준이 나이고요. 응답의 기준도 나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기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보시면요, 어떤 방법을 제시해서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이런 것 이전에요, 말씀으로 편집을 해야 합니다. 당장에 역사가 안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말씀이, 그 각인된 말씀이요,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계속해서 언약 따라서 말씀을 각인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여기서 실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각인하라고 하니까요, 억지로 각인시키려고 합니다. 앉아, 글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각종 사람들의 방법이, 부모님들의 방법이 있겠죠. 사람들의 방법이 있겠죠. 근데 제발 억지로 집어넣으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관계부터 형성을 해야 합니다. 말씀이 들어가는 대화하고 소통이 될 관계가 먼저 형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각인된 말씀이 어느 날 빛을 발하게 돼요. 어느 날 그 각인된 말씀이 그 한 번 그 사람의 인생에 빛을 발하는 그 한 번이요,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증인이 바로 저입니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오랫동안 전 태어나면서부터 모태신앙으로 자라오고 모태 다락방으로 자라오면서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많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예배의 자리에 있지 않으면 엄청 혼냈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고를 많이 쳤었는데 그러다가도 결국에는 말씀으로 이렇게 정리를 시켜주고 렘넌트 7명 예화를 들어주면서 이렇게 말씀을 각인시켜줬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잘 몰랐어요. 어쨌든 부모님이 하니까 듣긴 했었죠. 혼나고 난 후에도 하니까요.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요, 그 렘넌트 7명의 하나님이 주셨던 그 안에 숨겨진 복음의 말씀들이요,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수도 없이 들었던 그 말씀이 사실 제 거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부모님 따라서 교회 가고 막 그랬었는데 저에게 중요한 사건 하나가 딱 터졌었습니다. 정말 복음이 사실이구나. 정말 복음이 사람을 살리는 거구나. 복음만으로만 살아나는구나. 이거를 딱 이렇게 제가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 일 이후에 저에게 들렸던 내 영혼 속에 각인됐던 그 말씀이 딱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정말 그 말씀이 믿어지는 순간이 딱 있었습니다. 언제 그 빛이 발하냐? 그건 저희는 모르죠. 저는 모릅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에 각인이 안 되죠. 계속해서 여러 번 꾸준히 억지로 말고요. 이 말씀을 각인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돼요. 말씀 각인됐잖아. 왜 안 바뀌어? 이게 아니고요. 말씀을 각인시킨과 동시에 기도로 설계를 하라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오늘 기도점 말씀에. 기도는 기다림입니다. 근데 기다린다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기다린다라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도록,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본주의, 또 내 경험 방법으로 한다? 이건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도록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기도만 하라 이거가 아니고요. 말씀을 각인시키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작품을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 한이 담긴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됐을 때요, 하나님이 하시니까요. 하나님의 작품이 되어야 되도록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내 자녀뿐만이 아니라요, 내가 맡은 사역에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포럼하면서 크고 작은 사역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것이 큰 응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때 내가 먼저 응답받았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정말 그 사실이 축복이 내게 임하고요. 그때 흑암이 결박됩니다. 내 안에 복음의 망대가 견고히 세워지고 또 세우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복음을 누리는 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복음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원합니다. 누린다는 것은 그냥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 정도가 아니죠. 뭐 그냥 글 이런 게 아니라 내 것이 되어서 삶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복음을 누리면요, 다른 사람도 복음으로 누릴 수 있도록 돕는 게 쉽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거 전달하는 거는 되게 쉽잖아요. 나도 모르는 거를 전달한다? 이건 되게 정말 어렵거든요. 되게 곤욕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내가 먼저 복음을 누리는, 그래서 이 다른 사람도 나와 같이 복음을 누리는 자가 되도록 돕는 전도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언약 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과거 올무에서 완전 벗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과거를 복음화하여 발판 삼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하고 기도를 설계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 속에서 나오는 힘과 누림과 증거를 가지고 현장의 작품을 만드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확한 복음이 나에게 먼저 임하는 은혜 내려주시사 복음의 망대가 되어 흑암의 망대를 꺾고 이 정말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 다 끝났다는 갈보리산 언약, 감람산 하나님 나라의 일, 마가다락방 성령 충만으로 오직의 믿음과 오직의 상태로 증인되어 유일성 재창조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모든 예배 훈련 사역이 또 헌신이 정말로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영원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생을 걸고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작품을 남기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를 복음화하는 말씀 각인으로 나라는 사탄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기도로 설계하는 기도하는 영적 서밋과 현장을 디자인하여 하나님의 작품을 남기는 복음을 누리는 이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